지난 이야기. 경주월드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진도 찍고 쉬다가 눈을 떴더니 쎄한 기분이 드는데 뭐지? 나 안 나갔는데 귀신 다 나간 건가? 왜 아무도 없는 거야? 아, 쫄았다 이거. 놀래라. 아무래도 혼자는 무서워. 고양이들을 불러야겠다. 냥이들 다 모여라.
우와, 여긴 뭐야? 재밌는 게 있다던데.
냥이들, 원래 경주월드 동물 못 들어오는 거 알지? 근데 오늘 하루 내가 특별히 허용한다. 왜냐? 나는 경주월드 마스코트니까. 일단 전체적으로 불 좀 켜자. 무서워 죽겠다.
우와, 빨리 타보고 싶어.
와, 너무 재밌겠는데?
인간들 자기들만 이렇게 재밌는 거 탔었나 봐.
왜? 괜찮아. 처음엔 다 그렇다. 아, 근데 냄새야. 똥 먹었나? 놀이공원은 솜사탕이지. 기다려라.
와, 진짜 너무 맛있다.
진짜 맛있는데?
냥이들, 이게 바이킹이라는 거다. 냥이들이니까 높게 안 올려요.
방학대.
뭐고? 하나도 안 무섭다.
낭만아, 큰일이야. 애기가 없어졌어.
안돼, 아기 고양이는 빨리 찾아야 해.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 아, 아니 저것은? 조그만한데 어찌 올라갔노? 아따 와 이리 무겁노?
진짜 고마워, 낭만아.
잘 가라 냥이들. 아, 졸리다. 나도 이제 집 가야지.